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개념과 성경에서 너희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했을 때 이 개념이 같은 개념이 아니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을 의지해라. 여기에 의지하다라는 말, 이 원어로 찾아보니까 다마크라는 말이 우리말의 다마껴랑 비슷하죠. 다마크, 다마껴. 근데 이 의미가 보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착 달라붙어 있어, 이 의미예요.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은요, 힘써 쫓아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이런 개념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생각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한 다마크, 성경에서 시편에서 또 다른 이 많은 이 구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다마크 해라라고 했을 때 이 의미가 첫 번째는 뭐라고요? 착 달라붙어 있어. 그런 의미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할 때에 신앙의 관점이요, 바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내가 원래 가졌던 이 의지의 개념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와주시고 나를 얼마나 잘 도와주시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느냐 안 도와주시느냐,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 같으면 감사하지만 안 도와주시면 실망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 실망하는 마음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이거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다 맡겼는데 실망하네. 그럼 그 관점에서 어떻게 믿음의 관점이 바뀌느냐면, 내가 하나님께 잘 달라붙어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 그것을 보는 관점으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틈이 벌어져 있으면 착 달라붙어 있지 않는 거잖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요, 하나님을 떠날 거야라는 거를 알았어. 그걸 어떻게 알았냐? 이 모세가 40년 광야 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경험을 하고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살아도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배분을 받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 광야보다 더 편안한 삶을 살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 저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분명히 하나님을 떠날 거야. 이 불안한 마음에 너희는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을 떠나면 안 돼. 하나님 말씀을 너희 미간에 새기고 손목에 새기고 문설주에 새겨서 그 말씀을 딱 붙잡고 하나님을 떠나면 안 돼. 하나님께 착 달라붙어야 돼. 그게 다마크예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했을 때 그 염려스러운 마음으로 권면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러면은 그들만 그러냐? 아니에요. 우리도요, 하나님을 온전히 그 다마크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 착 들러붙어 있지 못하는 순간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나님께 짝 달라붙어 있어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우리가 직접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발은 하나님께 두고 한 발은 세상에 두고 이렇게 중간에 딱 있으면서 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느냐 안 도와주시느냐 이거를 평가하고 있는 그런 상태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성경은요, 절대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얘기가 구약에서만 이야기하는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님도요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뭐고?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다른가요? 구약에서 얘기하는 말씀, 모세가 얘기하는 말씀과 다른가요? 똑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나한테 붙어 있어야 돼. 너희는 나한테 다마크하고 있어야 돼. 나한테 착 달라붙어 있어야 너희가 복을 받을 수 있고 너희가 열매를 맺을 수 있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게 모세가 얘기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개념하고는 다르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와주실까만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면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잘 붙어 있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 혹시라도 틈이 벌어져 있진 않은가? 죄 때문에 틈이 벌어져 있고 나의 욕망 때문에 이 틈이 벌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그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의미예요.